시월 삼일 세종시 정부 세종청사에서 국가전산망 복구 업무를 총괄하던 행정안전부 소속 오십 대 공무원이 투신해 숨졌습니다. 사망자는 디지털정부 혁신실 소속 사급 서기관 어씨로 대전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로 발생한 전산망 장애 복구를 책임지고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이날 오전 열 시 오십 분경 세종청사 중앙동 십오 층 흡연구역 테라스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추정되며 현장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사망했습니다. 경찰은 현재 정확한 경위를 조사 중이며 어씨가 국정자원 화재 수사 대상이나 참고인에 포함된 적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며 장관과 직원 일동은 이번 사고 수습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공식 입장을 냈습니다. 국가 전산망 장애라는 초유의 사태로 국민 불편과 비판이 커지는 가운데 그 최전선에서 복구를 지휘하던 공무원이 스스로 목숨을 끊으면서 공직사회는 깊은 충격과 슬픔에 빠졌습니다. 이번 사건은 개인의 비극을 넘어 국가 시스템과 공직사회의 과중한 부담이 어떻게 사람의 삶을 무너뜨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회적 성찰과 제도적 대책이 절실히 요구됩니다.